팔꿈치를 안으로 깊게 닫고 있을 때 그래서 무릎 쪽 먼저 올리고 다리 그대로 넘어와서 골반 똑같이 벌려. 하나, 그리고 똑같이 둘, 짚고 오른다리 그대로 빼서 상대 골반 짚고 정면으로 오셨을 때 이제 여기서가 제일 중요한데, 여기서 제 다리가 지금처럼 무릎이 제 가슴이랑 멀리 있으면 이 사람이 바로 패스 아마 할 거예요. 네. 좌우 뭐 어떤 식으로든. 그러니까 제가 정면으로 오셨으면 빨리 제 두 다리 무릎을 가슴에 붙여요. 이 이유는 제가 다리를 뻗고 있으면 이 사람은 두 다리 두 손 다 쓸 수 있어요. 근데 제가 여기서 다리 뻗고 있는 상태에서 이 사람 그립 잡기는 좀 힘들어요. 제가 이 사람 그립을 잡으려면 그립 잡고 있어요. 제가 이래야지 제 손이랑 발 거리를 거의 비슷하게 만들어요. 그래야지 제가 그립 잡기가 훨씬 쉬워요. 그러니까 오픈 가드 상태일 때 만약에 제가 그립이 아무것도 없을 때 싸워야 될 때는 제가 두 다리로 상대를 뭔가 밀려고 하거나 이게 하지 마요. 제 두 다리 무릎을 그냥 가슴에 붙인다고 생각해요. 그럼 이 사람이 패스하기 위해서 그립 잡으러 오든 아니면 제 발목을 잡으러 올 거예요. 그럼 제가 이제 그립 잡는 거예요. 다시요. <coughs> 똑같이 상대 니슬라이드 올 때 제가 거리 살짝 제 다리를 뻗고 계셔야 돼요. 이렇게 있어야지 제가 다시 바로 무릎 짚어요. 바로 리커버리. 다시 상대 오면, 예. 여기서 이번에는 무릎 안으로 들어가기 힘들 때는 그리고 똑같이 두 손은, 이 손은 제가 당기는 게 아니에요. 지금은. 예. 그러니까 제가 당기면서 싸울 때는 이제 리버스 델라히바를 만든 상태에서 아예 싸우는 거고요. 지금 저희가 할 거는 이 하프 가드를 주지 않기 위해서 이 사람 밀어내고 다시 오픈 가드로 가는 거예요. 예. 같이 두 손은 항상 그다음 손 아니면 어깨 상체 쪽 무릎에 밀어내시고 이 다리는 그대로 안으로 넘어오시고 다시 상대 골반 밟으셨으면 두 다리 밀고 골반 짚고 정면 왔으면 바로 제 무릎을 가슴 쪽. 선생님 한번 더.